디지털 제어 기말 프로젝트 일 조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실험의 전체 흐름도를 통해 실험 흐름을 파악한 후 어떻게 설계하였는지, 그리고 각각 PID 제어, FF 제어, 응답 기반 모델링 실험을, 실험에 대해 목적, 내용, 결과를 보고 실험에 대한 결론을 도출하는 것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흐름도입니다. DC 모터는 키트로 실험한 것, 디지털 모터는 시뮬레이터로 실험한 것이며 각각 실험 결과를 그래프로 나타내 서로 비교하여 결과를 도출하는 것입니다. 실험 설계입니다. 실험에 사용될 엠에프씨 프로그램 지유아이입니다. 모터 물리량은 사용할 모터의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디지털 모델은 물리량을 토대로 부여진 값이며 시뮬레이터 실험에 적용되는 값들이고, 아날로그 실험은 키트로 실험하는 것입니다. 모터의 데이터 시트이고 실험에 사용되는 값들을 박스로 표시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얻는 그래프인데 기준 입력 스텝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목표값은 시간에 대응하는 값들을 표시한 것이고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선은 실험 결과 얻는 그래프이며 빨간색 선이 목표값에 도달하기까지가 상승시간, 오버슈트는 목표값에서 최대로 벗어난 값, 정착시간은 안정된 값을 얻기까지의 시간, 정상상태 오차는 안정이 되고 난 후 조금씩 발생하는 오차입니다. 첫 번째 실험인 PID 실험이며 이 실험의 목적은 피아이디를 적절하게 조합하여 피드백 제어를 통해 오차를 줄이는 것입니다. PID 제어는 PI 제어의 느린 반응 속도와 PD 제어의 잡음의 영향을 보완하여 만든 것이고, 비례 제어는 목표값에 빠르게 도달하기 위해 사용하지만 정상상태 오차가 발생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적분 제어는 오차를 줄이기 위해 사용하나 안정도가, 감, 안정도가 감소하는 단점이 있고, 미분 제어는 오버슈트를 줄이고 안정성을 향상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그래프에서 파란색 선은 기준 입력, 빨간색 선은 시뮬레이터, 초록색 선은 실험의 데이터입니다. 기준 입력 스텝일 때 B값만 변화를 주면 비례제어의 특징인 상승시간 감소와 overshoot 증가를 알 수 있습니다. P 제어에 대한 키트 실험 영상입니다. 다음은 D 값에만 변화를 주어 실험한 것이며, 값이 증가할수록 overshoot가 감소하고 안정성이 향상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 제어에 대한 영상입니다. I 값 변화에 따른 실험이며 값이 증가할수록 정착 시간이 감소하고 overshoot가 증가하는 것을 통해 오차를 줄었으나 안정도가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영상입니다. 다음 자료들은 PID 제어 실험에서 기준 입력을 para, 램프, 사인으로 하였을 때의 실험 결과이며, 스텝, 기준 입력 스텝을 주었을 때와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인 FF 제어 실험입니다. 에프에프는 feedforward의 약자로 피드백 구조가 아닌 기준 입력 정보만을 가지고 제어 입력을 만들어내는 제어 구조입니다. 목적은 정상상태 오차를 없애는 데에 있습니다.
에프에프 제어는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누어 진행하였으며 일 차는 속도 보상 게인, 경사 입력이고 이 차는 가속도 보상 게인, 포물선 입력이고 삼 차는 저크 보상 게인, 삼 차 곡선이며 차수가 증가할수록 오차가 감소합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실험 결과 차수가 증가할수록 오차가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삼 차에 이르러서는 오차값이 분의 영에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키트 실험 영상입니다.
세 번째 실험이 응답 기반 모델링 실험입니다. 응답 기반 모델링 실험의 목적은 제어 시스템의 성능을 판정하는 요소 중 하나로 사용할 수 있으며, 출력이 정해진 입력에 얼마나 빨리 그리고 안정적으로 수렴하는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 내용은 시뮬레이션 결과로 얻은 엠피티피로 디지털 모델을 사용자가 정한 오차 범위까지 반복하여 얻고 그 후에 다시 시뮬레이션 하는 것입니다. 지유아이로 설명을 하면 처음 디지털 모델로 얻은 처음 디지털 모델로 시뮬레이션하여 티피엠피 얻는 과정이 일 번, 얻은 티피엠피로 새 디지털 모델을 얻는 것이 이 번, 오차 범위 내로 얻는 것이 삼 번, 그 후에 시뮬레이션을 돌려 결과를 얻는 것이 사 번입니다. 시험 결과 응답 기반 모델링을 하지 않는 것과 한 것의 차이가 확연히 보였고, 응답 기반 모델링을 적용하는 결과가 성능이 좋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실험의 결론 중 일 번 실험인 PID 제어 실험의 결론은 PID 제어는 비례, 적분, 미분의 조합으로 목표에 정확, 안전, 신속하게 도달하려는 알고리즘입니다. 비례 제어를 통해 목표에 도달하고, 적분 제어를 통해 정확하게, 미, 미분 제어를 통해 안전하고 신속하게 하는 역할입니다. 실험을 통해 케이피가 증가할수록 빠르게 목표값에 도달하나 그에 비례해 오차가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케이아이가 증가할수록 오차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으나 안정도가 불안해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케이디가 증가할수록 overshoot는 감소하며 응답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통해 안정성을 획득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인 FF 제어 실험에서는 실험에 적용되는 조건이 추가될수록 시뮬레이터나 실험의 결과가 안정되는, 안정되고 오차가 감소해 삼 차에서는 분해능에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 세 번째 실험인 응답 기반 모델링 실험에서는 실험 결과로 얻은 과도응답 특성 값을 피드백하여 오차를 줄임으로써 제어 시스템의 성능을 보다 더 빠르고 안정적이게 만듦으로써 제어 시스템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후기입니다. 지난 학기 때 키트를 통해서 모터를 돌렸었는데 그 과정을 디지털화하여 실험하면서 프로그램 소스 실력이 늘었고 FF 제어와 응답 기반 모델링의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구현하는 과정에서 소스 활용과 적용 능력이 향상된 것 같아 유익한 강의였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